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일경제독립TV입니다. 자, 전국민 50% 파격적인 할인, 그리고 상품권도 한도를 올려서 파격적인 조건으로 구매할 수 있는 동행축제, 바로 5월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자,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많은 국민들이 이런 축제를 기다립니다. 무려 50% 파격 할인이기 때문에 평상시에 내가 갖고 싶었던 여러 가지 제품들도 살 수가 있고, 또 상품권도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5월부터 동행축제 30개 지역 축제와 연계해서 시작이 되는데요. 최대 50% 할인 혜택도 주어집니다. 자, 국내 최대 규모의 중소기업 소상공인 제품 소비 촉진 행사이기도 한데요. 바로 동행축제 기간에 이렇게 우수한 제품들을 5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가 있죠. 그래서 정부가 21일 추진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개막 행사를 5월 9일 대전에서 열고 울산 고래축제, 하동 세계차 엑스포, 충남 태안꽃 박람회 등 여러가지 행사를 다채롭게 진행을 하는데요. 자, 프리마켓, 찾아가는 라이브 커머스, 또 소담 상회 팝업 스토어 등 대대적인 오프라인 판촉전도 병행합니다. 그리고 전통시장 상점 1812곳, 백년가게 2262곳에서 방문객을 대상으로 경품 이벤트도 진행을 합니다. 자, 대대적인 온라인 판촉전인데요. 자, G마켓, 11번가, 인터파크, 쿠팡, 자, 국내 주요 민간 온라인 쇼핑몰 46개, 그리고 정부가 지자체가 운영하는 공공 쇼핑몰 60개, 그리고 여기서 그 판매되는 19,000여 개 우수 상품에 대해서 최대 50% 할인 판매됩니다. 자, 이 기회에 꼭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배달의 민족, 요기요, 카카오, KT 플랫폼 참여 기업들이 소상공인 4천여 개 점포의 판매 촉진을 위해서 할인 쿠폰과 광고를 지원하는데요. 카카오, 배달의 민족, 또 온 오프라인 그 연계 플랫폼 250여 개가 참여하는 할인 판촉전도 개최가 됩니다. 온라인 상품권 할인 판매 많은 분들이 관심 가지실 텐데요. 개인별 월별 구매 한도를 높이기로 했고, 13개 지역 화폐는 구매 한도나 할인율을 높여서 운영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동행축제 챌린지는 5월 1일부터 14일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자, 이 기간에는 경제 활력을 응원해준 국민에게 추첨을 통해서 푸짐한 경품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자, 자세한 참여 방법과 추첨 결과는 동행축제 공식 누리집에서 확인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5월부터 조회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전국적으로 주요 지역 축제 행사 계획, 팜플렛을 보고 계신데요. 제가 이 부분 확대해서 각 지역별로 지자체별로 할인하는 그 행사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서울인데요. 4월 30일부터 시작이 되고 5월 7일까지인데 서울 페스타 2023 관광 홍보, 그리고 광장시장에서는 5월 2일부터 5월 4일 소비 촉진이 있고요. 경기도입니다. 5월 12일부터 5월 14일까지 동탄 호수공원에서 우수제품 특별 판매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평에서는 5월 5일에서 5월 7일 양평 산나물 축제 열리는데요. 자, 이런 데 참여하셔서 맛있는 산나물 오랜만에 봄의 정취를 느껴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자, 강원도인데요. 5월 5일부터 5월 6일까지는 춘천 봄빛 장터에서 특별 판매전을 하고 5월 12일부터 5월 13일까지는 강원 직거래 장터가 열립니다. 자, 인천인데요. 5월 19일부터 20일까지는 인천 화도진 축제가, 5월 19일부터 20일에 동구 전통시장에서는 제품 판매점을 합니다. 그리고 5월 26일부터 5월 28일까지는 부평 르네상스 플리마켓에서 특별 판촉전을 한다는 것 알아두시면 편리하겠습니다. 자, 충북인데요. 5월 10일부터 5월 12일까지는 오송 KTX역과 동행축제 특별 판매전이 열립니다. 그리고 충남은 5월 7일까지 천안 갤러리아 백화점에서 상생 판촉전이 열리고요. 또 태안꽃 박람회가 5월 11일부터 5월 13일 열리니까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경북인데요. 5월 26일부터 28일까지 포항국제불빛축제가 열리고요. 5월 5일부터 5월 8일까지는 영주 성비문화축제가 열립니다. 자, 대구입니다. 5월 10일부터 5월 14일까지는 대구 현대시티 아울렛에서 상생 판촉전이 크게 열리고요. 자, 울산은 5월 11일부터 5월 14일까지 울산 고래축제가 열립니다. 그리고 5월 6일까지는 수암 한우축제 저렴한 가격에 할인 판매를 합니다. 자, 대전은 유성 온천 문화축제가 5월 14일까지 열리고요. 전북은 5월 12일까지 전주 한옥마을 봄빛 장터가 열립니다. 자, 광주는 5월 6일까지 광주 충장 라온 페스타가 열리고요. 전남은 곡성 세계장 장미축제가 열립니다. 5월 29일까지 진행이 되고요. 자, 부산은 5월 14일까지 부산 신세계백화점에서 상생 판촉전이 열리고 5월 21일까지는 기장에서 붕장어 축제가 열립니다. 자, 마지막 경남인데요. 5월 3일 하동 세계차 엑스포가 열리고 5월 7일까지는 진주 농계축제가 열립니다. 자, 2023년 5월 1일부터 시작되는 전국민 중소기업 우수 제품을 50% 파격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동행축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특히 그 상품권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개인 구매 한도를 늘려서 또 파격적인 할인가로 제공이 되니까 이 부분도 꼭 챙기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